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은 출생의 비밀 2월생, 4월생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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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주제에 맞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예전에 그 1월, 7월, 9월, 10월생들의 비밀 올려드렸는데 <laughs> 나머지 생일 분들이 하도 저한테 컴플레인을 거셔서 왜 우리는 안 해주세요 라고 하시길래 제가 다른 거 제껴두고 자, 이 생일달을 먼저 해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2월생, 4월생 오늘은 이렇게 두 생일달을 할 텐데요. 첫 번째 2월생인데요. 2월생들은요 대체적으로 이 자기만의 세계관이 있어요. 그래서 좀 섬세하죠. 그리고 예민하기도 합니다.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은 뭔가 이렇게 막 표출을 해서 풀어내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담아둬요. 담아두는데 이거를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 풀어헤친다면 본인들도 힘들진 않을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먹기만 하고 뱉지는 못하다 보니까 누가 힘드냐면 본인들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좀 나름대로는 이게 남들에게 비춰지는 나, 그 다음에 오롯이 나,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를 컨트롤하는 본인 자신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게 2월생입니다. 자, 그리고 이 2월생들은 또 귀가 얇아요. 얇다 보니까 이렇게 안 듣는 척을 해도요. 이렇게 안 듣는 척을 해도 이렇게 멘탈이 이렇게 강하지를 못하다 보니 안 듣는 척을 해도 이렇게 속으로 담아둬요. 담아두고 이게 멘탈이 자꾸 붕괴가 되는데, 이 멘탈이 붕괴가 될 때 이게 치유를 하는 이 속도가 늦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자기만의 어떤 방어적인 것들을 자꾸 쌓아둘 텐데, 어떠한 그런 특수한 목적을 가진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눈이 발달됐다, 귀가 발달됐다, 뭐 손을 발달시킨다, 이렇게 해서 좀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것이 가장 이 사람들한테는 적합한 직업을 가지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요, 약간 어렸을 때인 거죠. 유년 시절이라기보다는 30대, 그러니까 20대 후반부터 30대 후반, 40대 초반까지, 43살, 2살까지는 좀 고생을 해야 돼요. 고생을 해서 뭔가가 또 이렇게 막 자수성가를 하는 그런 사주는 또 아니에요. 되게 탄탄히 체계적으로 계속 일탈을 하는데도 의외로 막 이렇게 모험을 하는 그런 성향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면서 가다 보니 한 단계 한 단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니까 시간은 많이 걸리죠. 되게 지치기도 하겠고, 그래도 갑니다. 왜? 은근히 또 집요한 게 있어요, 2월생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추다 보니 내가 어떠한 성공을 해야 되는 시기, 그리고 자수성가를 했을 때 그것이 도드라지게 펼쳐지는 그 해가 한 45살 이후부터는 약간 대운의 길에 들어설 수 있다라는 게 2월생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포부도 있어요. 자, 야망도 있고요. 근데 자, 이 포부하고 야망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자, 이 친구들이 막 이거를 사람들을 계산적으로 밟고 나만을 갖추기 위해서 막 이걸 밀고 당기고 하는 그런 기술적인 거는 솔직히 약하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하고 싶기는 하지만 뭔가 그렇게 하기에는 내 성격상, 내 어떠한 뭔가 체질상, 그리고 남들한테 비춰지는 그런 것, 이목을 되게 중요시하는 또 생일달이 2월생이기 때문에 되게 하고 싶기는 해도 주저하죠. 주저하다 보니까 느린 거예요. 느려도 합니다. 왜? 오기도 있어요. 근성도 있고요. 그런데 자, 요런 생일을 가진 2월생은 선천적으로 이렇게 체력이 좀 약하게 타고났기 때문에 애초에 이 친구들의 발달을 좀 해주려면 어렸을 때 뭐 운동을 시키든 아니면 특기 생으로든 뭔가가 예체능으로서의 하나를 발달을 시켜주는 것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2월생이 타고나 있는 거는 되게 예리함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분석, 통찰 이런 것들을 타고난, 아까 섬세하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섬세함을 타고난 사람은 어떠한 직업의 특성상 아까도 얘기했지만 눈, 귀, 손 이렇게 섬세함을 요하는 이런 직업이 가장 잘 도드라지게 맞고, 그리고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나랏밥을 먹고 공무원을 하고 공직이고 이런 사람들이여만이 조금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2월생 같은 경우는 되게 섬세하게 주의 깊게 잘 살펴봐줘야 되고, 그리고 멘탈이 유리할 같기 때문에 어떠한 너무 이 사람보다 상대가 너무 저 사람을 잘 파악을 한다면 말하는 거나, 아니면 저 사람은 내가 막 이렇게 여기가 간지럽고 저기가 막 가렵고 싶어도 막 그런 얘기를 막 이렇게 서슴없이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화롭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상대만 잘 만난다면 뭔가가 그런 부부관계든 이성적이든 여러 가지 사회관계든 대인관계든 원만하게 잘 이루어져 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4월생이에요. 자, 이 4월생들은 굉장히 커리큘럼이죠. 어떤 되게 시스템적인 이런 것들을 잘 적응하는 이 적응력이 굉장히 빠른데, 자, 이 적응력이 빠를 때는 딱 하나, 자기한테 관심도가 있어야 적응력이 빠른 생일이 4월생입니다. 자, 이 4월생의 단점은 굉장히 허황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자신을 알고 그 자기의 자신을 알고 그만큼의 딱 선에 맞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선은 여기인데 그럼 여기서 저쪽 하늘 끝까지 너무 봐요. 그럼 여기서 저기를 올라갈 땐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럼 뭔가가 단계적으로 절차를 밟아야 되고 과정도 있어야 되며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귀찮아요. 그리고 너무 지치고 거기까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시간적인 소모 막 이런 것들이 생각을 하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허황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4월생 중에 하나인데 단점이라고 하는 건데, 자, 요것만 잘 컨트롤만 해주면 굉장히 요 판단 상황 이런 분석 이런 것들이 빨라서 이런 것들이 좀 커지게 하면 나름대로 내가 펼쳐낼 수 있는 역량이 많은 게 또 4월생이거든요. 자, 이것 때문에 재물에 눈에 번쩍 띄면 자칫 내가 허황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기운이 아무래도 4월생들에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뭔가를 어떤 지식이든 누군가에게든 뭔가를 들었어. 근데 재물에 눈이 띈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굉장히 빨려 들어가는 속도가 빠른 게 또 4월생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누구 얘기를 막 경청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빠져 있다 보니까 안 들려요. 안 들리고 그냥 여기만 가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풍비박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나중에는 4월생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나중에 재물탕진 아니면 사업을 해서 말아먹고 사업을 해서 말아먹었는데 또 사업 거기에 꿈을 접지 못하고 또 시작을 해서 또 이런 것들이 4월생들 중에 아마 더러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 4월생들은 어떠한 자기가 좌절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코너에 몰려서 한번 찌그러졌어요. 한번 꼬꾸라졌죠. 한번 꼬꾸라졌는데, 자, 여기에서 꼬꾸라진 것도 좀 열받아 죽겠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좌절, 어떤 분노, 그리고 어떠한 막 열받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거를 옆에서의 환경, 가족, 사람, 지인 누군가가 계속 도움을 주고 응원해주고 계속 이렇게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불어넣어 줘야지만이 그래도 끌어올리는 그 힘이 있을 텐데, 여기에 자꾸 옆에서 이 사람을 몰아세우는 그런 말이나 한다면 이 사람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되게 컨트롤하기 쉬운 것도 4월생이지만 굉장히 자칫 요만큼의 리스크와 어떤 기스가 나버리면 끌어당기는 힘이 힘든 것도 4월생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4월생을 반드시 정확히 아침에 눈 떠서 저녁까지 퇴근을 해서 정확히 거기에 맞게 걸맞게 월급이 제대로 따박따박따박따박 나오는 그런 직장에서 그냥 박아놓고 계속 퇴직을 할 때까지 계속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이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게 부모복도 약하고 형제복도 약하고 이런 기운을 가지고 타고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꾸 외로워요. 고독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쓸쓸해져요. 그러다 보는데 자, 여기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 어떤 부류는 이거를 긍정적으로 이겨내고 거기에 있어서 걸맞게 움직여지면서 뭔가 나는 그래도 이런 부분은 없어도 다른 거는 잘하잖아 하고 자기만을 자꾸 좋은 쪽으로 승화시키면서 하는 부류와, 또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있다 하여서 그래 나는 뭐 어쩔 수 없이 맨날 술에 의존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며 한량짓을 하고 이러다 보면 발전되는 속도가 너무 늦기 때문에 이쪽에 치우쳐져 있는 사람은 끌어올리는 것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게 또 4월생들입니다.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 중 자연스러운 영혼이기 때문에 동분서주를 하는 그런 직업도 굉장히 잘 맞고, 그리고 내가 구속받고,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계속 속박당하는 잔소리를 듣고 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만의 전문적인 그런 직업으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프리랜서까지 자유롭게 일을 하는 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리고 너무 누군가에게 얽매여서 매일매일을 똑같은 패턴의 톱니바퀴처럼 일을 해서 똑같이 돌아가는 이 패턴이 당연한 거거든요. 이렇게 현실에 그게 당연한 건데 이 사람들한테는 그게 썩 당연하진 않아요. 단지 이 4월생 중에서 나랏밥, 의사, 공무원, 경찰, 뭐 소방관, 뭐 이렇게 그 공직에서 녹봉을 받고 있는 자는 해당이 덜 되겠죠. 근데 이 관계가 아닌 요 부류의 사람은 내가 얘기하는 이 부분이 정확히 들어있기 때문에 이 관계의 어떤 관찰 그리고 이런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정확히 분석을 잘해서 이 사람을 좀 만들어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누군가에게 팔아줘서 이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는 성향이 소리가 잘 나기 때문에 소리가 잘 나고 깨지고 부셔지고 그리고 그 소리로 인해서 분열이 되고 금이 가고 이렇기 때문에 자, 이거를 방지를 하려면 우리 같은 사람에게 팔아줘야 돼요. 팔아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운을 분산시키는 효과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무속인이 대신 이 사람의 기운을 끌어당기고 와서 이 사람이 소리를 내기 전에 이 무속인이 대신 그러니까 칼이든 뭐든 지지고 볶고 깨트리고 해서 소리를 대신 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한테 갈 거 미리 무속인한테 한번 치고 돌아오게 되면 좀 약해지겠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 4월생들은 홀수 나이보다 짝수 나이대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짝수 나이대는 그냥 앞으로 뒤로 넘어졌는데도 코가 깨지는 그런 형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보완하시고, 그리고 이 4월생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기운이나 여러 가지가 조금 오묘하다, 그리고 뭔가 범상치 않고, 그리고 자꾸 발전되는 속도가 늦고, 자꾸 정체 구간에서 뭔가 본인도 힘들고 여러 사람으로 힘들고 가족도 같이 힘들다라고 느끼신다면 이 부분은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서 왜 어떤 원인인지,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러는 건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유년 시절인지 그걸 정확히 분석해서 이 분들을 조금 해소시켜야 될 필요성은 있고, 그리고 4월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천재 아니면 바보인 것처럼 내가 정말 본인이 마음에 드는 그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되게 도드라지게 잘해요. 그리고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요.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유독 대한민국 사람들이 칭찬을 좀 많이 안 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컨트롤 하려면 조금 복잡 미묘하고 되게 힘든 케이스들이지만 그래도 잘만 해놓으면 그래도 남들보다 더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그 분야에서만큼은 남들보다 더 뛰어나게 움직일 수 있는 또 생일이 4월생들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2월생, 4월생들에 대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 편을 찍었고, 또 우리 다음 나머지 생들 준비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짓달이고요. 이제 좀 추워졌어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